준공을 마치고 오픈한 지, 입주가 시작한 지 약 삼 개월이 지난 그랑파사쥬, 힐스테이츠 그랑파사쥬 상가동 일 층 공실 상황입니다. 자주 와가지고 지나가기도 하는데 옷가게하고 커피숍, 세탁소, 현재 씨지브이는 십이월, 작년 십이월 도로에서 개관을 한 상태고, 일 층 외부로 되어 있는 상가도 대부분이 공실인 상황. 현재 코로나 여파로 이 상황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는, 공실 현상이 일 년이 지나갈지 아니면은 위례신도시처럼 위례신도시 상가지역처럼 유령도시로 전락을 하게 될지는 먼저 코로나가 지나가고 봐야 알 수 있겠다. 어, 게다가 지금은 평일 화요일 오전이기 때문에 거의 뭐 지나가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활력은 우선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주말쯤 돼봐야 될 텐데 상황이 이러니 씨지브이가 들어와서 참 좋아, 좋게 생각하고, 지하에 반디앤루니스라고 또 서점도 들어와서 확실한 문화 공간을 만들어 놨다고 보는데, 준공 후 힐스테이트 미사역 주상복합 그랑파사쥬의 현실은 지금 그닥 호전을 보이기는 쉽지 않을 듯 합니다. 장기간 본다면 역시 입주를 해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관망을 하는 게 더 나을 듯 보입니다.